일이나 잘할 것이지. 하여튼 일 못하는 것들이 외모만 가꿔서 그걸로 먹고 들어가려고 한다더니 여주씨도 그런 타입인가 봐. 두근이 영상툰. 저는 외근이 거의 없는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내근직, 외근직이 나뉘어 있는 건 아니지만 근본적으로는 외근을 나가는 날이 별로 없는 편이죠. 그러다 보니 팀원들도 다들 편한 복장으로 출근해서 편하게 일들 하고 있어요. 그런데 협력업체와 중요한 자리가 생겨 다른 회사에 브리핑하러 갈 일이 생겼어요. 중요한 자리이니만큼 그날은 단정하게 메이크업하고 옷도 정장 차림으로 출근했죠. 여주씨, 오늘 완전 분위기 다르다. 여주씨 엄청 예쁜데? 왜 맨날 안 꾸미고 다녔어? 하며 팀원들이 예쁘게 봐줘서 기분이 좋았어요. 그런데 고작 화장 좀 했다고 다들 오버가 심하네 하고 맞은편에 앉은 언니가 툴툴거리는 게 들리더군요. 그 언니는 질투가 심한 편이라서 업무적으로나 외모, 취미 등의 개인적인 용무로나 남이 주목받는 걸 못 참는 편이에요. 그런 사람이라는 걸 알고 있다 보니 뒤에서 좀 툴툴거려도 뭐 그러려니 했죠. 그날뿐만이 아니라 그 회사와 협의가 한 번에 정리되질 않아서 몇 차례 더 갈 일이 생긴 데다 우리 회사에 그쪽 담당자분이 오시는 경우가 생겼어요. 정말 며칠간 하고 싶지도 않은 화장에 불편한 복장으로 회사에 다녔죠. 여주 쟤 원래 저런 애 아니었는데 요즘 너무 나댄다. 어디 남자라도 생겼대? 뭐가? 외근 나가야 하니까 꾸미고 오는 거 아니야? 그래, 뭐가 문제야. 예쁘게 해다니니까 보기 좋기만 한데 화장품 어디 거 쓰는지 물어봐야겠더라. 솔직히 그렇게 예쁜 것도 아닌데 주변에서 좀 추켜 세워주니까 더 나서서 저러는 거 아니야? 우리 회사 스타일이 원래 다들 편하게 하고 와서 업무만 신경 쓰자 이런 분위기잖아. 그런 곳에서 자기 혼자만 화장해 막 블라우스 튀는 거 입고 저러면 혼자만 눈에 확 띄잖아. 그러니까 우리들을 바보 취급하고 혼자만 눈에 띄고 싶어서 저러고 다니는 거라니까. 이런 식으로 험담하는 통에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좀 불편해졌나 보더라고요. 그 업체와의 조율건이 마무리되고 팀장님이 자축하는 의미로 회식을 제안하셨어요. 회식 자리에서 그 언니는 결국 뒷담으로 하던 이야기를 제 앞에서 대놓고 하더군요. 아니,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데 왜 갑자기 화장하고 다녀요? 조금 꾸미고 다니니까 다른 사람들보다 여주씨가 막 엄청 예쁘고 잘나 보이고 막 그런 기분 느껴요? 네? 일이나 잘할 것이지. 하여튼 일 못하는 것들이 외모만 가꿔서 그걸로 먹고 들어가려고 한다더니 여주씨도 그런 타입인가 봐.
무슨 일이야? 이 언니 씨는 왜 그렇게 뿔났고?
아니요. 그냥 저희끼리 장난치고 있었어요. 여주씨, 예민하게 받아들이고 그런 거 아니지?
장난? 상대가 웃어야 장난이죠. 제 귀엔 이게 그렇게 웃긴 이야기로 들리진 않던데. 그리고 일을 못해서 외모로 퉁친다고 하기엔 이번 일은 거의 여주씨 혼자서 해결했잖아. 무능하다고 하기엔 무리가 있어 보이는데. 그리고 언니 씨 눈엔 제가 인사평가에 고작 외모로 이익이나 불이익을 주는 사람으로 비쳤나 보군요.
아니요. 그런 뜻이 아니라.
화장을 한다, 옷을 단정하게 한다, 이런 요소들은 자율에 맡기는 만큼 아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만, 외모 관리 같은 비업무적인 요소로 팀원들의 단합력을 깨버리는 직원이라면 제 인사평가 기준에서는 감점 요소긴 한데 언니 씨는 여기 해당하네요. 기억해두겠습니다.
뒤에 알게 된 사실인데 그 언니는 사실 팀장님을 개인적으로 좋아하고 있었나 봐요. 그러다 보니 회사의 직원 중 누구라도 팀장님께 주목을 받을 일이 생기면 덮어놓고 싫어했던 거죠. 그런데 제가 화장을 하고 복장을 단정하게 하면서 사람들에게 외모 칭찬을 받으니 아무 생각도 없는 저에게 혼자 라이벌 의식 같은 걸 느꼈나 봐요. 괜히 그 질투심 표출하고 다니다가 결국 팀장님께 더 눈밖에 나기만 했으니 정말로 자업자득이죠.